어, 창모야.
그래, 독고야. 아, 이거 참 미치겠네, 이거. 피디 좀 바꿔봐. 아, 잘못했네.
잠깐만. 받아봐요.
예, 바꿨습니다.
아, 피, 피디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독고씨?
예.
오랜만입니다.
아유, 또 우리가 또 만났네. <laughs> 이 주 만에. <laughs> 잘 지냈어요?
아, 저는 잘 지냈죠.
아, 저는 못 지냈어요.
무슨 일 있었습니까?
아, 물세대기를 맞아가지고 저 몸살을 한 이틀 앓았어요. 누구 때문에?
아, 저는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그날.
그랬겠지. 예, 따뜻하게 잤겠지? <laughs>
아, 제가 일 화 찍으면서 많이 생각해 봤어요.
예. 예.
제가 독고씨에게 너무 무리한 미션을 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쉽게 가려고 합니다.
또 그렇게 얘기해놓고 또 이상한 거 갖고 왔구나, 말하는 거 보니까. 하...
자, 오늘의 미션!
오늘 미션 뭡니까?
두 마리만 잡으세요.
두 마리요?
자, 어종 불문 두 마리만 잡으시면 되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예. 그렇겠지. 뭐 다 뭐 생각하고 있었어, 나도.
자, 물고기를 잡으시면은 제가 간단한 퀴즈를 드릴 거예요.
예.
그 퀴즈를 맞히시면 한 마리 인정입니다.
퀴즈요? 내가 뭐 수험생입니까? 뭐 수능 봐요, 나?
살벌한 수험생입니다. <laughs>
아, 나이가 사십인데 수능 보라 이 말이지. 또 이상한 막 퀴즈 이런 거 갖고 왔구나. 야, 날씨가 안 좋습니다, 오늘.
가뜩이나 요즘에 고기가 이 조과가 안 좋은 상황에서 오늘 또 날씨까지 안 도와주는 상황인데 좋습니다. 일단 두 마리요.
두 마리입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 근데 긴팔을 하나 사주세요.
자, 독고씨, 저희가 협찬이 들어올 때까지는 반팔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근데 이렇게 대놓고 막 협찬 달라고 이런, 이런 거 해도 돼요?
네, 한번 어필 좀 해보시죠.
아, 전국에 계신 우리 모든 협찬사분들 협찬 좀 어떻게 좀 안 됩니까? <laughs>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야, 대놓고 이렇게 앵벌이를 시키나?
독고씨, 독고씨의 생명이 달렸습니다.
<laughs> 예? 아, 그래요?
한겨울에도 반팔 입고 하셔야 돼요. <laughs>
뭐 반바지만 입으면 되죠 뭐. <laughs> 오늘 나한테 잘해야 이따 밥 줄 거예요. 너무 밥, 밥도 맛있는 거 갖고 왔는데
오늘의 메뉴는 어떤 겁니까?
비밀입니다. 미션을 성공하면 <laughs> 그거 먹는 거고, 미션 성공 안 하면 이제 앞으로 밥 안 먹겠습니다. <laughs>
아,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오늘은 어떻게든 뭐 고기를 잡아서 미션을 한번 성공해 보겠습니다. 아, 또 무슨 시험을 보라 그래. 아, 해가 뜨면 좋은데 해가 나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하, 지금 바람도 불어요. 까마귀가 좀 물어줘야 고기가 나올 텐데.
까치가 울어야죠.
까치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검정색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까마귀가 이 블랙이잖아요. 그래서 정감이 가요.
아, 근데 왜 오늘 바지는 깜장색이 아닙니까?
원래 깜장색을 입고 왔는데 지금 낚싯대 편성하고 뭐 하면서 옷이 더러워져 가지고 여벌로 하나 갖고 왔어요. 혹시 물싸대기 맞을까 봐. <laughs> 뭐 알 수가 있어요.
독고씨 발, 발 밑에 한번 보시죠.
발밑에 뭐요?
녹조가 푸르게 <laughs> 폈습니다.
아, 녹조가 좀 꼈어요. 아, 참.
저곳으로 입수하실 겁니다, 오늘. <laughs>
아, 여기로 입수한다고요? 아, 에프티비까지 와갖고 진짜 이렇게 할 거야? 그래서 저는 하차하겠습니다.
아니, 이화만에 화차입니까? <laughs>
아, 이거 뭐, 목숨 걸고 뭐 요단강을 건너게 생겼어. 이거 나중에 요단강에서 낚시를 한번 해야겠습니다, 제가.
어우.
독고씨!
아, 지금 입질이 들어왔는데, 아, 헛방이 헛방. 지금 낚시한 지 우리가 한 시간 한 반 정도, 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입질이 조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워낙 날씨가 안 좋아요. 지금 날씨도 춥고 지금 얼어 죽겠어요. 지금 반팔 입고 지금 다 잠바 입고 낚시하는데 다른 분들 저 혼자 지금 반팔 입고 있어.
독고씨, 이겨내야죠.
예. 그러면 저 피디님도 벗어. 왜 나만 자꾸 벗기는 거야? 뭐 내가 에로 배우야 뭐야? 아, 근데 지금 입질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가 한동안 낚시를 안 했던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뭐 생자리나 다름없는데, 뭐 다른 건 몰라도 일단 여기에 고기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피디님,
예.
어, 추워서 저 겉옷을 좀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됩니다.
에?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되면 되게 하라. 어, 이런 말 몰라요? 아, 진짜 너무하네.
어, 독고씨, 뭐 유디티 나오셨어요?
에? 저 군대 안 갔는데요? 저는 신의 아들이에요. 군대를 안 가려고 학교를 안 다녔습니다.
아, 진짜요?
아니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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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말 시켜요?
아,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지가 조금. 아, 나 진짜. 아, 이러니까 내가 맨날 벌칙 받는 거야. 아,
아, 독고씨, 독고씨가 말 거셨잖아요.
카메라 돌려봐. 내가 말 걸었나? 피디님.
예.
지가 짜고. 내 이러니, 이러니 내 고기를 잡겠냐고. 에?
자, 독고씨, 많이, 많이 추워 보시는데 제가 선물 드릴게요.
아, 왜요?
여기 있습니다.
이거 내 거잖아. 내 옷이잖아, 내 옷. 아, 참, 왜요?
독고씨, 제가 오늘 퀴즈를 굉장히 많이 준비해 왔거든요.
예.
근데 하나도 못하고 가면 어떡하죠?
그러면 다음에 해. <laughs> 다음에 해, 다음에. 오늘, 아, 이거 지금 불길하긴 한데, 오늘 고기 없는 방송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주작은 안 하니까 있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지금 찌 주위에서 고기가 계속 뛰는데, 아, 먹질 않네. 아, 왜 안 먹지? 왜 안 먹을까요? 예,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떡밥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떡밥에 아무 하자 없어. 날씨가 문제예요, 날씨가. 예? 날씨가 안 도와줘. 아, 해가 좀 떠야 낮에 어떻게 좀 한번 승부를 걸어볼 텐데. 아, 해가 안 뜨네, 해가 안 떠.
독고씨, 비겁한 핑계입니다.
네? 어, 창모야.
그래, 독고야.
어, 지금 저 촬영하고 있는데, 어, 근데 아니야, 전화해도 돼.
뭐하냐? 아, 그래? 나중에 전화할까? 어, 잡았냐?
다른 사람 전화, 다른 전화는 사람 전화를 안 받는데 연예인 전화는 받아 내가.
어. 아.
<laughs> 아, 아 지금 큰일 났어.
<laughs> 연예인을. 야, 왜?
고기가 한 마리도 안 나와.
아, 잘못됐네.
뭐가 잘못됐지? 이 황금 배지를 탄 사람의 조언을 듣고 싶어.
아, 아, 또 내가 황금 배지 탄 사람으로 좀 얘기를 해줘야 되나?
그렇지, 그렇지. 친, 친구를 도와줘.
어, 일단 자리 선정이 중요한데, 내가 거기 포인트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다.
아, 여기 제일 잘 나오는 자리야.
그래?
<laughs>
그럼 네 밑밥이 맛이 없는가 본데?
아, 밑밥? 밑밥도 다 좋. 내가 봤을 때 이거 피디가 문제야.
야, 차돌 짬뽕 만든 것처럼 좀 맛있게 좀 해봐.
아이, 기가 막히게 했지 내가.
어.
근데 이게 다 좋은데 피디가 문제야.
아, 피디가 문제야?
어, 이 피디를, 어, 피디를 바꾸든가 해야지.
잘못됐네. 어,
저, 저 피디랑 도저히 내가 촬영할 수가 없어.
어, 어, 어.
아, 아주 환장하겠어.
아, 이거 참, 미치겠네, 이거. 피디 좀 바꿔봐. 아, 잘못됐네.
잠깐만. 받아봐요.
예, 바꿨습니다.
아, 피, 피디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팬입니다.
네, 저 케이씨엠입니다. 아, 아니, 왜, 아니, 피, 동, 독고가 피디님 때문에 못 잡는다고 하니까.
예. 아, 제 생각에는 이 독고씨가 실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쵸?
<laughs> 예.
그러면 그냥 우리끼리만 아는 걸로 하고.
예, 예.
예, 예.
제가 하나 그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저희 독고씨가 오늘 고기를 못 잡을 것 같아서 이제 케이씨엠씨에게 제가 퀴즈를 드려서 이 뭔가 혜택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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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말씀하세요.
예, 한번 퀴즈 드려봐도 될까요?
아, 예, 그럼요.
자, 중학생과 고등학생이 타는 차는?
예.
중고차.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야, 그건 나도 알겠다. 이, 이 피디 이상한 피디야. 야, 참네.
와.
우리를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는 나도 안다고.
어, 야, 너무 무시하는 것 같은데?
그지? 저 피디가 약간 좀 이상해. 병원에 가야 돼, 저 사람.
어.
아, 지금.
야, 아무, 지금, 야, 꼭 잡어.
어. 아, 잡아야지.
야, 너가 못 잡으면 어떡해.
무조건 잡지, 내가. 그러니까, 아, 내가 무조건 잡는데, 오늘, 아, 씨, 해가 안 떠.
어. 아, 해랑 무슨 상관이야.
해가 떠야 아, 또 내가 밤 되면, 밤 되면 또 강해지니까 내가 꼭 잡을게.
선수는 다 잡아. 어? 그치?
음.
고패질 좀 많이 해주고. 야, 우리 다음 주에 낚시 가는 거 잊지 말고.
어, 어. 아, 지금 다 준비해놨어.
확실해. 알아서 전화해.
어, 알았어. 수고해.
어, 어.
하...
자, 덕구씨, 제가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네? 뭡니까?
혜택은, 자, 물고기 한 마리 잡으셨을 때 퀴즈가 없습니다.
네. 미션 성공이에요?
두 마리 잡으시면 성공입니다.
네. 퀴즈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뭐, 내는 수준을 보니까 뭐 거의 뭐 초딩 수준인데 뭐.
아, 덕구씨는 못 맞출 것 같은데요.
아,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퀴즈를 한번 드려볼게요.
네.
자, 방바닥보다 높은 바닥은
방바닥보다 높은 바닥이요? 천바닥.
땡입니다. 발바닥입니다. 우리 덕구씨는 못 맞춘다니까요. <laughs>
그럼 얘는 천재야? 얘는 천재냐고.
천재입니다.
고기요, 와라! 아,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솔체지는 아주 명품입니다. 고기야, 와라! 어, 잘 날아갔어. 아, 좋아. 아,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어? 어? 아우! 아, 미치겠네. 아, 지금 순간적으로 빨아버렸어요. 살짝 올라왔다가 그걸 기다렸더니 순간 빨았는데, 아, 아, 이게 후킹이 안 되네 또. 아, 나 미치겠네 이거. 하... 하... 이 두 낚싯대 중에 예상을 해보자면 여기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번에서요?
네, 일 번에서. 첫 고기가 나오면 일 번에서 고기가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레 제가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생각은 다릅니다.
아, 됐어요. 묻고 싶지 않아. 듣고 싶지 않아.
제 생각에는 양쪽 다 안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하하, 저렇게 재수없는 소리라니 고기를 잡을 수 있나. 어? <laughs> 아니, 도대체, 아, 나 저 양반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아, 씨, 찌 올라왔는데. 야, 아, 미치겠네.
독고씨, 저녁이 오고 있습니다.
예? 야, 찌가 이게 이제 까딱까딱 하다가 쭉 올라온 거를 지금 챔질을 했는데, 야, 안 걸리네. 야, 야, 무조건 잡았다 생각하고 쳤는데, 야, 백 퍼센트다 생각하고 잡았는데, 야, 이런, 아,
독고씨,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네. 아, 지금 노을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근데 지금 저 노을 구경할 시간이 없어요. 지금 고기를 빨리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아, 고기가 안 나오네.
이 멋진 풍경에 고기 한 마리 딱 나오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마음에 없는 소리 하지 마. 벌써 지금 벌칙을 어떻게 할까 지금 그거 생각하고 있잖아. 아, 오늘 진짜 낚시 힘드네, 힘들어. 야, 너무 어려운 낚시입니다, 오늘. 아, 그 뭐예요?
제가 준비해 온 겁니다.
그 매직이지. 낙사하려고? 아, 진짜 참 벌칙도.
자,
뭐라?
수술 들어가겠습니다.
수술? 마취는 안 합니까?
자, 눈 감아주세요.
아, 이 양반이 진짜.
아, 독고씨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자, 보여주세요.
좋아? 좋냐고? 뭔 짓을 한 거야, 내 얼굴에? 어? 이, 이, 이런 벌칙 하지 말라고. 어? 아, 이 양반이 진짜. 내가 좀 안경 벗어서 배는 거 없는 사람이야.
자, 머리에 한번 올려주세요.
머리 또 뭐였는데? 아, 이거 내가 내 얼굴이 어떻게 생긴지 모르니까 웃을 수가 없네.
오늘의 벌칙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요?
집에 가서 인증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는 게 벌칙입니다.
예. 인증, 인증사진을 보내라고?
예.
이러, 이러고 집에 가라고?
집 안에 도착하셔서 제 인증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벌칙 클리어입니다.
네. 네. 아, 이러고 가라고 집에를? 이러고 지금 고속도로를 타라는 거야? 이 양반이 안 되겠네? 지금 내 모습이 <laughs> 지금 어떤지 못해서 내가 볼 수가 없어. 내가, 하, 짜증나네. 뭔 짓을 한 거야? 좋은가 봐. 인류 셰프는, 어? 이렇게 안 넣어. 그래서
땅바닥에 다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여기 안에 간만 맞으면 돼요. 피디님, 어쨌든 저쨌든 밥이나 먹읍시다. 뭐 고기야 뭐 다음 판에 또 잡으면 되고. 밥을 아, 아, 말아서 아, 차돌에다가 밥 딱, 딱 해가지고. 어, 이거 보이시죠? 차돌. 어. 음.
어, 독고씨 잘 먹겠습니다.
그래요. 어, 먹어봐요.
국물을 맛봐야지.
끝내주지 뭐.
오, 뜨거워.
맛있죠?
예.
추위가 확 사라지지 않습니까?
아,
추울 때는 국물이 짱입니다. 다음에는 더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아,
아유, 참 복 받았어 이 양반.
독고씨, 독고씨 주방장 맞네요.
예? 나 주방장인 거 다 알아. 하, 너무 아쉽습니다. 꽝을 쳤다는 게 너무 아쉽고, 하, 이제 아마 요번 이 촬영이 아마 이제 노지에서 하는 마지막 올해 촬영일 것 같아요. 이제 다음부터는 좀 실내나 바다 이쪽으로 좀 가서 뭐 그쪽 좀 낚시를 좀 제가 바다 낚시는 잘 못해요 제가. 그래서 이제 배우면서 제가 좀, 좀 성장해 나가는 그런 독거가 앞으로 되겠고요. 아, 내년 이제 시즌에 어, 또 이제 장대를 또 계속 할 거기 때문에 내년 시즌에는 진짜로 뭐 큰 고기 이런 고기 많이 보여드리고, 뭐 어쨌든 오늘 지금 밤 많이 늦었습니다. 지금 아침부터 갖고 지금 열두 시간 이상 촬영을 했어요. 그래갖고 오늘 이제 빨리 이제 정리를 하고 들어가서 또 쉬고 또 다음 촬영을 또 준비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여튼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고기를 한 마리 못 보여준 점에 대해서 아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다음에 제가 꼭 맛있는 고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아, 지금 이제 촬영하고 집에 와가지고 <laughs> 얼굴 보고 깜짝 놀랐네. 아, 문피디 진짜 얼굴에 난도질을 해놔가지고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 제가 계단 올라오다가 우리 아저씨 아주머니 만났는데 놀래가지고 우리 아저씨 아주머니 뒤로 자빠질 뻔했어요. 경찰서에 신고당할 뻔했어요. 아, 문피디 내가 이거 하, 복수할 거야, 복수. 이게 뭐야 이게 살벌. 야, 이게 좀 뭐 좀 지어지긴 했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 <laughs> 참나 얼척이 없네 내가. 아, 어쨌든 벌칙 클리어 했습니다. 다음에 제가 복수합니다. 아, 진짜 이게 뭐야, 이거 얼굴 보고 깜짝 놀랐네. 아이, 다음에 만나요.